안녕하세요. 건강한 다이어트, 내 몸에 꼭 맞는 홈트레이닝 저스트핏 트레이너 조지연입니다. 지루하고 재미없는 운동 때문에 마음먹고 시작한 운동이지만 번번이 실패로 끝나는 경우 되게 많으시죠? 저스트핏은 지루할 틈 없이 재미있는 운동으로 매일매일 운동하고 싶게 만들 건데요. 신나는 음악, 비트에 맞춰서 저희와 함께 운동하시다 보면 달라진 여러분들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의 저스트핏 옷맵시를 살리는 아주 중요한 부위 어디죠? 네, 바로 등살. 이 등살 부위를 집중적으로 운동해 볼 건데요. 탄탄하고 섹시한 등 근육 만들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수건 하나로 할 수 있는 매끈한 등 만들기 운동 준비해봤어요. 자, 우리 함께 해볼까요? 저스트 핏, 핏, 핏! Let's go! 자, 오늘은 이 수건으로 할 수 있는 매끈한 등 만들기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우리 등 운동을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뭐죠? 어깨를 이렇게 들거나 팔을 들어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어깨를 드는 거예요. 혹은 등을 이렇게 말거나 어깨를 들고 등을 말면 등이 수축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그리고 등을 곧게 펴면서 운동을 할 건데요. 자, 첫 번째 동작은요. 팔 벌려 상체 숙이기 동작인데요. 양팔을 옆으로 벌려서 수건을 팽팽하게 만드신 다음에 상체를 숙여서 귀 옆에 팔을 가지고 오실 거예요. 다시 제자리. 이 동작을 우리 4번 할 건데요. 자, 이때 주의할 점. 상체를 숙여서 팔을 들 때 등이 말리거나 혹은 어깨가 올라가거나 귀 옆에 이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실 거예요. 자, 우리 이 동작 4번 해볼게요. 자, 양팔 벌려서 상체 숙이기 동작 4번 가요. 자, 준비, 고! 하나, 상체 들고, 둘, 올라오면서 호흡, 셋, 넷. 자, 우리는 다음 동작을 위해서 4번 동작에서 스탑, 홀딩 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동작은 뭐냐면 양팔을 벌려 상체 숙이기 다음 양팔 up down 동작인데요. 1번 동작에서 우리 홀딩 했잖아요. 그 다음에 팔만 움직이는 거예요. 다른 데는 안 움직이고 팔만 내렸다가 다시 팔 up, 둘, 셋, 넷, 후, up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자, 제가 이번에는 옆으로 돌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내려갈 때 주의할 점 어떤 거? 등이 동그라지지 않게 혹은 양팔이 귀에 이렇게 붙지 않게 주의. 근데 이때 아, 나는 허벅지 근육이 너무 당겨서 골반이 자꾸 이렇게 말려요, 허리가 말려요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도 괜찮아요. 자, 양팔 up down 가볼게요. Up! 하나, 호흡 마시고, 둘, 호흡 마시고, 셋, 후, 넷에 스탑. 이때는 팔을 내렸을 때 몸이 뒤로 가고 팔이 위로 올렸을 때 몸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실 거예요. 총 넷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바로 양손을 들고 up! 일어나실게요. 자, 여러분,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하실 준비 되셨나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